세나를 <clears throat> 가을. 진짜 가을. 왜?
아니야.
좋아?
응. 전지야. 응. 응, 아이고, 응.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안 나왔는데? <laughs>
자, 준비들 다 되셨어요? 오늘은 여주 여행 갈 거예요. 출발! <laughs>
네, 안녕하세요. 궤짝신비경입니다. 더빙 일 기준 내일이면 벌써 상강이에요. 와, 상강 다음이 무슨 절기인지 아세, 아시죠? 바로 입동입니다. 굉장하죠? 입동이라니, 절기상으로 겨울이 시작된다니. 야, 시간이 정말 빨라요. 참 그런 말 있죠. 어른들의 말씀을 통해서 많이 들었던 바가 나이 먹는 만큼 세월의 시속이 간다는 거예요. <laughs> 저는 이제, 어, 곧 스무 살이 되니까 이십 킬로미터로 <laughs> 세월이 빨리 가겠죠? 이십 킬로미터도 빨라요. <laughs> 저희는 오늘 여주로 떠나는데요. 너무나 평화로운 곳으로 힐링을 찾아 나서는 라이딩. 여러분도 함께 영상으로나마 힐링의 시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빠께서 새로운 길로 라이딩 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부론 쪽으로 갔어요. 많이 라이딩 지나갔던 길이지만 또 아주 오랜만에 지나가는 거거든요. 정서가 너무 좋은 라이딩 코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요, 군인분들께서 훈련하고 계셨어요.
라이, 이번에 라이딩 하면서 굉장히 많은 군인분들, 탱크, 어, 그리고 엄청 큰 차들 많이 봤답니다. 저희 아빠께서는 운전병이셨거든요. 굉장히 큰 차를 몰고 다니시면서 군생활 보내셨다고 하세요. 그래서 더 감회가 좀 새로우셨겠죠? 저희 잠깐 정차해서 어, 훈련하시는 모습, 또 진기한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신기하게 바라보다가 또 가봅니다. 여기 지나가는 길에 완전 시골 정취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듯한 그런 곳을 지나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해요. <laughs> 그런 상회 같은 옛날 느낌 기가 막히게 좋아요. <laughs> 제가 좀 옛 감성을 좋아하거든요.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여기는 강천섬 주차장입니다. 어, 주차를 가장 네, 끝쪽에 <laughs> 했어요. 아빠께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주차를 너무 잘해서. <laughs> 기가 막히게 주차를 했어요. 완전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찰싹 붙여서 엔진 가드가 닿지 않을 정도까지 거의 일 센티미터 남기고 바짝 주차를 했습니다. <laughs> 이날 날씨는요, 환상이었어요. 최고. <laughs> 만약에 이런 날씨가 사계절 내내 라면 이십사 시간도 <laughs> 라이딩 할 수 있을 그 정도의 <laughs> 좋은 날씨였습니다. 진짜 최고.
가족 사진. 어머 어머, 쟤네들은 어떻게 칼각으로 다녀?
자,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날씨 진짜 딱 좋아요. 여러분, 제가 표현하기로 오늘은 환상의 날씨입니다. 진짜로. 음. 아빠, 우리 미루나무 심자. 너무 예뻐.
짠! <laughs> 어, 어떡해. 난 사실 비경아, 그대들은 무얼 하고 있나요 지금?
아빠는 이런 정자도 잘 지으신대요.
그럼 아우, 이건 뭐 너무 너무 아빠에게는 진짜 소꿉놀이지.
껌이래. <laughs> 껌.
그리고 어, 저기 이쁜이 다리 좀 저기야 흔들지 말고 있어주세요. 근데 둘 다 자세를 좀 묘하게 앉았네. 응.
다른 거 다 몰라. 그 미루나무 봤다는 것만으로도 오늘 아주 큰 즐거움이 있네.
응. 미루나무.
어, 미루나무 참 오랜만에 봤어.
그러면 미루나무. 아, 이야.
너무 멋있어, 진짜. 내 이상형, <laughs> 이상형 나무예요.
와, 근데 정말 키가 크다. 내가 지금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우리 미루나무 키가 정확히 몇 센치 될까 맞추는 사람 오늘 상금 있어요.
진짜 매력 있어.
아빠 어릴 적에 동요 같은 거 보면 미루나무가 많이 나왔어.
응.
그 뭐지?
미루나무 꼭대기.
아, 그렇지.
응. 노래 가사말에도 있지.
어, 어쨌든 미루나무가 아주,
응.
개수나무.
아, 개수나무, 하얀 나무.
하얀 나무.
그래. 아, 이게 개수나무 아니야, 그럼?
그런가? 한번 얘는 정확히 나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야, 여기 강천섬 너무 좋네요. 어느 공원이나 좋은 것도 많겠지만 진짜 멋지네. 여기서 바라보는, 야, 그냥 앉아만 있어도 행복한, 오늘 도시락 김밥을 안 싸갖고 온 게 너무 아쉬운 이런 강천섬이에요. 여기 은행나무가 굉장히 유명한데 아직 물이 들지 않았어요. 조금 더 지나서 물 들은 날 오면 너무 멋지고 이쁠 것 같아요. 많은 사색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직 물 들지 않았어. 다음에 노란 물 들 때 오자. 음. <laughs>
제가 혼자 노는 걸 나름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혼자 놀려고 앉았는데 그 제 바로 앞에 너무 드넓잖아요, 강천섬이. 네, 참 화목해 보이시는 새 가족분들, 이제 자녀 한 분과 이렇게 앉아 계신데 저를 보시고는 모르겠어. 웃음을 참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쪽팔려.
제가 웃겼나? <laughs> 아무튼 간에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짜장면. 영상 처음 찍을 때도 느끼는 건데, 음, 음, 이제 여기 어, 갈 때도 너무 좀 감성 있지 않아요? 그리고 어, 근데 지금 얼른 배고파서 좀 이렇게 좀 해.
여기 너무 좋아요.
너무 그렇게도 말고 그냥 어머머머, 야, 국어책 읽지 말고 좀 생생하게 이렇게 그냥 느끼란 말이야.
너무 배가 고파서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어머, 자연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어, 배도 고프다 이제 막 이래가면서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오늘은 꼭 가볼 거예요.
나
꼭 국어책을 읽어요. 아, 베드로.
아, 내 스타일 아니야. 야생
단양 쑥부쟁이 이름이.
단양 쑥부쟁이 멸종 위기 식물이라고요?
야생화.
아, 멸종 <laughs> 위기 야생화라고?
어, 근데 이제 쑥향이 정말 많이 난다고 이렇게 해봐.
아, 너무 좋네요.
저는 팻보이가 왜 좋은지 아세요? 바로 무거워서 좋아해요. <laughs> 물론 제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무게이기 때문에 제콩도 하지 않고 잘 다닐 수 있는 거지만 무거워서 어, 조금 안 좋은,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좀 굴곡이 있는 노면에서도 안정돼요. 차체가 무거우니까 제가 안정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거워서 너무 좋아요. <laughs> 진심.
아니요. 음.
야.
가보시죠. 맛있다.
응?
청경채. 해 주세요.
뭐 해물이 있는 거야?
응. 아, 마, 해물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짜장면.
짜장이래요.
먹어봐.
맛있겠어요. 아, 진짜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일 등이야.
너무 연한 맛 아니야?
아니, 너무 맛있어.
이날 기온이 얼마나 최상이었냐면 열선 자켓을 사랑하는 제가 열선을 입지 않고 무스탕만으로도 즐겁게 복귀를 한 그 정도의 날이었습니다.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즐거웠어요.
저도요.
음.
자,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아, 웃겨.
항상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드려야지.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laughs>